대결 출발합니다.
수비 잘하는 또 박찬희 선수가 김낙현 선수 맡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경기 먼저 공격을 펼칠 팀은 원주 db. 동작 이후에 시간이 떨어지는데요. 허웅 올라가나요? 허웅 던집니다. 지금은 살짝 짧았습니다.
네, 타이밍이 안 맞았죠.
네.
네, 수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림. 예, 일단은 림에 맞지 않으면서 공격권이 한국가스공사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선수는 안쪽으로 컷, 커팅을 하면서 공간을 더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수비가 넘어져 있는데 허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김종규, 아, 이 있습니다.
아,
허웅 흔들어 봅니다. 수비들을 요리조리 빠져나오면서 허웅의 floater.
어우, 네. 어우, 스텝도 좋고.
한국가스공사 니콜스를 막아내고 있는 강상재.
어우, 네.
그러자 허웅도 뜁니다. 허웅도 뜁니다. 허웅!
아, 안 들어갔어요.
아, 들어가지 않았네요.
유도, 유도훈 감독이 숨, 숨겼어요.
예.
<laughs>
김영훈 패스를 전달받고 허웅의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네.
오브란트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허웅 직접 가나요? 허웅 이번에는 짧았습니다. 하지만 골 밑에 강상재. 하지만 오늘 이타적인 플레이가 상당히 돋보이고요. 바운드 패스 골 밑에 있는 강상재를 정확하게 봤습니다.
네.
허웅의 패스였습니다.
자, 강상재 선수 움직임 좋았습니다.
네.
네.
직접 갑니다. 허웅.
아, 안 들어갔어요.
아, 이번에는 살짝 왼쪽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가보겠습니다. 김낙현 노룩 패스, 신승민 패스를 연결하지 못했어요.
아! 야, 이걸 놓치네요.
속공 전환 박찬희.
네. 속공을 해야 되는데요.
예.
아, 네.
일단 상황을 정리합니다. 강상재가 떴습니다.
아! 아!
역전!
들어갔어요.
역전!
네.
원주 db!
다 일어섰어요. 지금 관중 여러분 다 일어섰어요.
사 점 칠 초.
네. 시간 없어요.
오브라이트 수비가 타이트합니다. 던집니다. 아, 짧았습니다.
아! 아, 왜 이렇게 공격을 했을까요?
짧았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아, 네.
칠십육 대 칠십오 한국가스공사가 육 위 자리를 지켜냅니다.
네, 가스공사 아주 중요한 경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